촉감이라 그래야 되나? 이게 이미 타르트 그 밑판 같아.
나 에그타르트에서 겉에 테두리 제일 좋아하거든요. 바삭바삭한 거.
음.
그 맛이야. 아, 이거 완전 일 등인데요? 카스타드 일 등이야.
예상 못한 맛이라서 더 놀라워 좀.
음.
통삼겹 구워 먹어봤어요. 통으로.
그분 거 봤는데 먹 잘 드시는 분.
너무, 아, 너무 많아.
승현이 말고.
<laughs> 난가?
오늘 먹방 통삼겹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분 누구지?
저는 되게 자주 해 먹어요.
진짜?
저는 에어프라이어를 제 방에 둬요.
첫 번째 먹은 통삼겹은 너무 맛이 없었어.
음.
과하게 구운 걸 뭐라 그래? 과하게 구워가지고.
과유불급.
응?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뭐야?
아, 세 개만 뽑으면 돼요, 저희가.
글씨가 보일 것 같은데.
글씨가 보여요?
보일 것 같은데?
두 개 골랐음.
아니야.
난 떡 먹고 싶어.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 약간 근데 이거? 홈런볼이랑 고구마랑 카스타드?
홈런볼 맛있겠다.
어, 마늘 냄새 장난 아닌데? 아, 카스타드 맛있겠다.
여섯 개 중에 뭐 뽑을까요?
고구마.
고구마 뽑을까?
어.
그럼 고구마 뽑자 우리. 고구마 뽑았어요.
아! 나 마늘 안 먹는데 어떡해? 야, 못 먹는 것도 하나 펴보자.
마늘? 떡.
아, 떡. 아, 떡 맛있어 보이는데.
고구마를 먹어봅시다.
먹어볼게요.
어, 먹어야 되는 거겠지? 어, 느낌 이상해.
안에 덜 익었는데? 이거 엄청 맵겠는데? 조금이라도 더 익은 거 없나?
거짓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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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이야.
고구마 백 개 먹어 답답해 뭐지? 고답, 아, 고답.
고다. 지금 이래, 이래 테크를 아직도.
고구마 답답? 고구마 백만 개, 고구마 답답.
제가 먹은 건 안에가 좀 덜 익어가지고 겉에는 그냥 구운 마늘이었다가 안에 그냥 생마늘 그대로 있어요.
야, 근데 이거 맛있는데?
비주얼이 이미 좋아. 촉촉해.
응? 군고구마 맛이 나는데? 근데 내게 색깔이 더 이쁘다.
내 거에 초록색이야. 원래는 고구마 먹을 때 목, 목 엄청 메이는데 이 정도면 백 개 그냥 먹을 것 같은데? 고구마 백 개? 아니, 안 답답해 진짜로.
이 말이 고답이다. 이 말이. <laughs>
아니라니까? 거의, 거의 무스야. 고구마 무스. 너무 높, 너무 부드러워.
다음 콘텐츠 고구마 몇 개 먹게.
먹지 이 정도면.
은 박제 완료.
이거 뭐, 뭐, 버섯. 아니, 이 많은 것 중에 홈런볼. 인연이 아니었나 보다.
인연이?
나는 먹어보고 싶네.
심정이 어때?
<laughs>
<laughs> 나는 죽기보다 싫은데.
가위바위보!
아우!
후! 뭐였어, 뭐였어?
나 홈런볼.
그럴 것 같았어. 나 마늘이란 말이야.
아니, 그런 거 같았어. <laughs>
버섯이나 함께 치열싸자.
안돼, 내 홈런볼.
집을 때부터 바삭함이 느껴져요.
어, 딱딱하네. 어.
음, 약간 식었는데 더 따뜻하면 더 맛있겠다.
음.
지금도 맛있어.
에어프라이기를 돌렸다는 장점이 느껴지지 않는 게 그냥 버섯 맛이야.
저도 맛은 나쁘진 않은데 다른 맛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버섯을 굳이 이렇게 돌려 먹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이거 과자 맛이 아니고 요리 맛이야, 약간.
이거 아이스크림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오.
소프트 아이스크림 같은 거에. 근데 떡은 이렇게 많이 준 홈런볼을 이렇게 조금 줬어?
홈런볼도 여섯 개고 떡도 여섯 개였어. <laughs>
이게 이거 하나야? <laughs> 이거 아 이거 하나야?
어, 하나야.
아, 나 여러 개인 줄 알았지.
어! 고구마!
카스타드.
<laughs> 고구마!
가위바위보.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아, 나 왜 이렇게 이겨.
나 가위바위보 잘해.
우리 되게 몸에 건강한 것들만 골랐다. 마늘, 버섯, 고구마.
음, 얘는 아예 다른 과자가 됐어요.
타르트 아래 판.
맛이 아예 달라. 카스타드가 아니야.
음, 음.
에그타르트야.
촉감이라 그래야 되나? 이게 이미 타르트 그 밑판 같아.
나 에그타르트에서 겉에 테두리 제일 좋아하거든요. 바삭바삭한 거.
음.
그 맛이야. 아, 이거 완전 일 등인데요? 카스타드 일 등이야.
예상 못한 맛이라서 더 놀라워 좀.
음, 빨리 좀 먹으면 안 돼요? 나 또 먹고 싶으니까.
왜? 없는데 어떻게 또 먹어?
아니, 이거 뺏어 먹고 싶으니까.
아, <laughs>
<laughs>
아, 아, 잘 구웠네.
고구마 맛있네요. 마늘하고 비교할 수가 없어. <laughs> 버섯도 비교가 안 돼.
진짜 맛있다. 제일 맛있다.
이제 고답이라고 하면 안 되고 카답이라 그래야 돼. 목이 너무 매워.
이거 유행어 되면 인정할게.
아니, 아니 근데 목이 너무 <laughs> 그래, 이거 고답 아니야.
아무도 안 쓸걸? 근데 맞는 말이긴 해. 카답이야.
오늘의 총평! 일단 <laughs> 제비뽑기를 너무 못해서 마늘 버섯이 너무 별로였어.
이게 쉽지가 않아. 마늘이랑 버섯이.
낭구낭검이야. 차라리 이 고구마 시체가 더 맛있어.
저 같은 사람들에게는 밖에서 군고구마 사드시는 걸 추천드리고,
엄마한테 한번 쫄라볼만 합니다.
사는 거?
응. 어차피 고구마 무슨 에어프라이기.
고구, 고구마? <laughs> 아, 에어프라이어?
<laughs>
근데 어, 홈런볼이 궁금하네. 홈런볼.
떵깨떡.
어?
떵깨떡.
어? 어?
모르네. 떵깨떡님이 통삼겹 먹은 거 봤어. 진짜 맛있어.
아, 맞아. 두 번 물어보면 모르는 거야. <laughs> 맞아.
응? 맛있다. 이게 왜 이렇게 물이 많아 얘는?
원래 버섯은 물이 많아.
음.
질기네.
물 더 짜게 쓰는구나.
음, 질기섯이야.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